전문가들이 꼽는 축구 전용구장의 가장 중요한 요소 가운데 하나가 바로 접근성입니다. 한국 축구 흥행을 이끄는 대팍이 바로 이 요소를 갖췄는데요. 하지만 제주 월드컵 경기장은 아직도 이천이 년에 머물러 있다는 지적입니다. 하창훈 기자입니다.
지난 이십일 일 열린 K리그 원 십칠 라운드 경기. 원정팀인 제주는 빼어난 경기력을 선보였지만 결국 승리의 미소는 짓지 못했습니다.
아무래도 여기 이제 홈팀만의 분위기도 있고 그 경기장이 이제 선수들한테 주는 부담, 그리고 그 분위기 장악, 여기에 있어서 좀 많이 힘든 것 같아요. 대구 원정이.
대구 원정이 힘든 건 훌륭한 축구 인프라 때문입니다. 초대형보다 더 웅장한 느낌을 주는 경기장에 선수와 관중들을 흥분시키는 몰입감까지 더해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팬들과 가까워진만큼 또 소통도 가능하고 좀 큰 힘을 받아서 뭐 성적에서 말하듯이 참 정말 팬들과 소통할 수 있어서 좀 든든한 그런 경기장인 것 같습니다.
이 때문에 대팍은 축구 전용구장 벤치마킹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주의 경우엔 제자리 걸음만 걷고 있습니다. 제주의 홈구장인 제주 월드컵 경기장. 이천이 월드컵을 위해 만들어졌지만 접근성 면에선 크게 떨어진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경기장이 서귀포시에 위치해 심리적 거리감도 있고 그라운드 안에서의 선수와 팬과의 거리감도 상당합니다. 좌석 점유율도 십 퍼센트를 겨우 넘기는 상태라 경기장은 늘 텅 빈 느낌까지 주고 있습니다. 선수나 관중 모두 몰입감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제주에도 대팍과 같은 새로운 전용구장이 필요하다는 주장도 나오고 있습니다.
팬들이 경기장에 찾아올 수 있는 예, 가장 큰 접근성이 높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경기장에 찾아주셔가지고 어, 경기를 관람할 때의 그 접근성, 예, 이제 그라운드와 관람석 간의 거리, 선수들 간의 어, 거리, 뭐 이런 접근성을 좀 가장 큰 특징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제주 축구 팬들의 자부심으로 커가고 있는 제주 유나이티드. 하지만 외적인 인프라는 여전히 이천이 년에 머무르면서 한 단계 더 도약할 수 있는 기회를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JIBS 하창훈입니다.